수능 구문 빅데이터 기본편 챕터 2의 유닛 3 54쪽부터 들어가요. 목적격 보어 위치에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오형식 해석 연습만 하는 거지 문법은 어법은 그 어법 문법 파트편으로 들어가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오형식에서 주어, 서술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위치에 요 위치가 동사 원형이 나오느냐 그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동사 원형이면 얘기했듯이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의 오형식 구문들을 모아놨다는 거예요. Suddenly 갑작스레 I heard 지각동사를 보니까 들었어요. The lifeguard니까 목적어인 안내 구조요원이 목적격 보어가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Scream 소리치는 걸 들었대요. Get out of the water 물 밖으로 나오세요 라고 소리치는 걸 들었죠. 밑에도 볼게요. We often let 우리는 자주 허락해준대요. 얘는 사역동사로 썼죠. Emotion 감정인데 얘는 사물임에도 불구하고 사물이 지금 어떤 현상이 영향을 끼칠 수 있죠. 그렇죠? 어떤 사건이. 그래서 능동태를 썼어요. 여기 to부정사에 to 못 들어간댔죠. 사역동사는 ing도 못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affecting our judgment 우리 판단에 영향을 끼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우리 감정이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다는 거죠. The media agency, 미디어 매체는, 매체 에이전시는 대리 회사든 대리인이든 must help, 도와야만 한대요. Businesses, 여기도 사업체인데 사업체가 뭔가 사업을 이끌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의인화시킬 수 있으니까 여기 목적격 보어 준사역 동사라는데 얘는 to를 써도 괜찮습니다. 생략을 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사업체들로 하여금 advertise, 광고하도록 도움을 줘야만 한대요. 미디어 매체 에이전시는요. Their products, 그들의 제품들을요. 그렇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Familiarity, 친밀도, 친숙함, 익숙함이라는 것은요, can help, 도와줄 수 있대요. A group, 한 집단이, 얘도 준사역 동사가 to가 생략된 것 뿐이죠. 뭐 하는데 도움을 주냐 봤더니 overcome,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대요. Various obstacles니까 다양한 문제, 장애물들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The people, 사람들인데요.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즉 부사 날려버리겠습니다. In the control tower, 통제탑에 있는 사람들이 heard, 들었대요. 관제탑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죠? The pilot, 기장이 지각동사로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썼죠. Say, 말하는 걸 들었대요. I'm coming back around, 회항합니다, 돌아갑니다. 라고 말하는 걸 들었대요.
145번 봅니다. So, 그러니 never let, 절대 허락하지 말래요. 사역동사네요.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써야 된다고요. Get too thirsty, 너무 목마르게 만들지 말래요. Because, 왜냐면요. Your brain, 당신의 뇌가 will shrink, 축소되기 때문인 거죠. 컴마 찍고 동사 ing 분사구문입니다. 뭐 하면서요? Making you, 당신을요. Restless and forgetful니까요. 쉼 없고 그 다음에 잊어버리게 만들면서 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145번은 결국은 뭐 쉴 수 없다는 건 안절부절 못하고 계속 불안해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라 그러는 거죠. 넘어가 볼게요. We laugh. 우리는 웃는데요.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웃는데 because 왜냐면요. It makes us, 즉 웃음이 만들어요. 사역동사죠. 우리를 느끼도록 만든답니다. A bond는요. 유대감을 느끼게 만드는 거죠. With them, 그들과요. And 그리고요. That bond, 그 유대감인데요. In turn, 그 대가로 유대감이 생기니까 그 유대감이 gives, 주게 될 거래요. 간접 목적어인 우리에게 a sense, 감각을 줄 거랍니다. Of trust and comfort니까 신뢰와 위로의 편안함의 감각을 줄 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the organization, 조직 기관이 helped, 도왔대요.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로 하여금 준사역 동사는 to가 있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생략된 것뿐이라서요. Earn, 벌도록 도와준대요. Their own money, 그들 자신의 돈을 벌고, 그 다음에 produce, 생산하도록 도움을 줬대요. Their own food, 그들 자신의 음식을 생산하도록 도움을 줬답니다. 148번 보겠습니다. I've seen, 지각동사죠. 나는 목격해왔어요. Couples, 커플인데요. From different ethnic groups까지요. 그래서 다른 민족 집단으로부터 온, 즉 문화 차이가 있는 사람들, 커플들이 merge 자동사고요. To 못 써줍니다. 얘는 지각동사랬어요. Merge 합쳐지는 겁니다. Into harmonious 조화로운 relationships 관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목격해왔대요. 한마디로 문화가 다른데 커플들이 잘 어울린 거죠. 신혼부부들이요. And 그리고요. I've seen 또 목격해왔대요. People 사람들이요. From different religions 그러니까 다른 종교로부터 온 사람들이 여기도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죠. Come together 함께 어울리는 걸 목격했대요. For a strong lasting bond니까 강력하고요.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가지고 어울리는 것을 목격했다는 거죠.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A charitable lady, 자비심 많은 여성이, 즉 자애로운 여성이, 여기도 그냥 답을 적어서 해드릴게요. Helped him attend a local military school이죠. 자비로운 한 여성이 도와줬대요. 그로 하여금 참석하도록이요. 지역의 군대 학교에, 군 학교에 입학하도록 도와준 거죠. 밑에도 답을 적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 made him pack up his book입니다. He looked exhausted. 그가 지쳐 보였어서, so 그래서 I 나는 made 사역동사죠. 시켰습니다. 목적어인 him 그로 하여금 동사 원형입니다. to 쓰면 안 된댔어요. 사역동사나. To pack up 아니고요. 그냥 pack up 싸도록이요. His books 그의 책을 싸서 and go to bed 잠을 자라고 이제 말을 한 거죠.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질문 남았어요. 여기. Applicants 지원자들인데요. Under 18 years of age 나이가 18살 아래인, 즉 미성년자의 지원자들은 여기도 must have a parent sign the volunteer application이죠. 그래서 미성년자 지원자들은 만들어야만 한대요. 사역동사죠. He a parent 그 부모님으로 하여금 sign, 여기 to부정사 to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사역동사라서요. 사인하도록 만들어야 된대요. 자원봉사 신청서에다가요. 그 다음에 152번도 답을 먼저 말씀드리고 watches another dolphin go through its act로 가겠습니다. Often 종종 untrained dolphin이니까요. 훈련받지 않은 돌고래요. 이런 aquarium이니까 수족관에 있는 훈련받지 않은 돌고래가 watches 본대요. 목격한대요. Another dolphin이니까 다른 돌고래가 go through는 겪다라는 거죠. Its act니까 그 행동이라는 것은 훈련을 하는 것을 보고, 그죠? 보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does the act 그 훈련의 행동을 따라한대요. Perfectly 완벽하게요. Without training 훈련 없이. 돌고래가 어린아이 정도의 지능이 되잖아요. 훈련을 안 해도 저거 재밌겠는데 훈련 받으면 그대로 따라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153번부터는요, 교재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태까지는 동사 원형만 썼었죠. 그렇죠? 이번에는 분사, 한마디로 동사에 ing를 붙여서 아니면 pp를 붙이는 형태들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웬만하면 지각동사를 쓸 거고요. 물론 pp는 사역동사도 쓸 수 있기는 해요. 보겠습니다. I saw 지각동사부터 나왔죠? 나는 봤어요. Something 어떤 것이 approaching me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요. In the water 물 안에서 나에게 다가오는 상태. Ing를 붙여놨죠. 현재 분사입니다. 근데 간혹 물어보세요. 그럼 지각동사에서 동사 원형과 ing의 차이가 무엇이냐? 거의 차이는 없고요. 원형은 상태를 나타내요. Ing는 동작을 나타내요. 간단하게 말해서 I saw him cross the street 하면은 길을 다 건넌 걸 본 거예요, 상태를. 근데 I saw him crossing the street 하면 건너고 있는 도중에 있죠. 횡단보도 위에 다 건넜는지 안 건넜는지 모르고 동작에만 집중할 때는 ing인 거예요. 154번 볼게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our jobs, 우리의 직업들은 now have, 사역동사네요. 이제 만든대요. us, 우리로 하여금 목적격 보어하도록. 여태까지 사역동사 ing 나올 수 없다라고 배웠죠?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사역동사의 의미는 아니고 사실은 이건 그냥 상태를 나타내주는 have라고 보시면 돼요. 사역의 의미를 꼈을 때는 쓰지는 않아요. 여기서는 사역으로 그냥 분류하긴 했지만 어찌됐든 both traveling, 우리 둘 다예요. 이거 both는 사이에 끼어들어서 그냥 우리를 얘기한 거고요. 우리 둘 다 목적격 보어가 여기부터죠. 여기부터 목적격 보어죠. 그래서 traveling most weeks, 그러니까 대부분의 주들을 여행을 하면서 만들었다. 여행을 하게끔 만들었다. 직업이 돌아다니는 직업이었다는 거죠. 155번이요. Do you find, 발견하다라는 것은 지각동사에 속해도 된다고 생각해도 돼요. 무방해요. 발견하다라는 것은 본 거거든요. 사실 지각동사거든요. 그래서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목적격 보어에 ing 나왔죠. smiling at, 웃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Dozens of Christmas cards니까 수십여 개의 크리스마스 카드를 향해서 웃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십니까? 카드를 보고 신납니까? 이 소리인 거고요. 156번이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요. Deforestation이니까 산림 파괴는, 산림 황폐화는 left, 남겨놓은데요. The soil, 사물 목적어죠. 사물 목적어는 일반적으로는 당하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pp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Exposed니까 노출되게끔 만든대요. To harsh weather니까요. 거친 날씨에, 즉 좋지 못한 날씨에 노출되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가 황폐화되면 토양이 황폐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소리 하고 싶은 거예요. 환경 파괴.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We found, 우리는 발견했대요. Some of the workers, 일꾼들 중 몇몇이 not을 앞에 붙였을 뿐이에요. 목적격 보어 ing입니다. Not wearing their hard hats니까요. 그들의 공사장 안전모를 착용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발견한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he noticed, 그는 알아차렸어요. 이것도 지각동사로 보면 된댔어요. Michelle, Jimmy, and Dwight가 여기가 목적격 보어죠. ing입니다. Moving toward, 향해 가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 The sandpit이니까요. 바닥의 구멍에, 땅 구멍에. And 그리고 he joined them. 그는 그들에게 함께 참여를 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알아차렸다라는 거죠. Sandpit은 그래서 놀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알겠죠? 모래 놀이터. 159번 보겠습니다. The home team room이니까요. 원정팀 말고요. 그 홈팀이라고도 하죠, 우리들. 그렇죠? 홈팀의 공간은, 방은 was painted, 칠해졌대요. Bright red, red니까요. 밝은 빨간색으로 칠해졌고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리고 그 빨간색이 오형식 동사 썼어요. kept, 유지시켜주는 거죠. Team members니까 팀 구성원들이 목적격 보어 상태에 pp로 걸었죠. Excited, 흥미진진해지고 and angered, 심지어는 화가 나게끔 만들었다는 거죠. 화가 나게 되게끔. 여기도 pp로 걸었죠. 그렇죠. 감정을 나타내는 건 사람이라 할지라도 감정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 없으니까 PP가 잘 어울린댔어요. 160번 보겠습니다. 얘는 틀린 부분을 고치고 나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160번, 아, 여기는 아니었구나. 161번이군요. This change, 그 변화인데요. In the ceremony, 어떤 ceremony에서 의식에서 변화가, 여기는 웨딩이네요. 그렇죠? 결혼식의 행사장에서의 이 변화가 left, 남겨놨대요. The wedding guests니까 결혼식의 손님들을 목적격 보어 ing죠. 그렇죠? leaved, 그래서 오형식 지각동사 쪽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남은 상태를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Feeling deprived니까요. 소외감이 느껴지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they had nothing, 그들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To toss at the bride니까요. 신부를 향해서 던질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조금 슬펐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고치고 나서 그냥 바로 할게요. solved입니다. 볼게요. People, 사람들은요, want, 원한대요. Their problems, 문제가 사물이죠. 그럼 문제 자체가 푸는 게 아니라 문제는 풀려야 되죠. 그러니까 PP가 어울리죠. 목적격 보어. 문제가 풀리기를 바란다는 거죠. 해결되기를 바란다. 얘도요, stamped입니다. Stamped. To receive the discount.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요, visitors, 방문객들은 must have, 가져야만 한대요. Their parking tickets니까요. 여기도 사역동사로 썼죠. 그들의 parking ticket은 사물이니까 주차증이 stamped, 도장이 찍혀 있어야 된다는 거죠. At the visitor information desk니까요. 방문객 정보 데스크에서 도장이 찍혀야지만 이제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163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헨리 루스는요, 누구냐면요, 동격으로 컴마 컴마로 다시 걸었죠. American Publisher니까 미국의 출판업자인 헨리 루스는요, kept 유지했대요. One of Churchill's landscape paintings니까요. 처칠의 풍경화들 중 한 점을, 그러면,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hang은 자동사예요. 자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요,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ing를 써야 됐었어요. 이게 상태의 유지동사라서요. 그래서 hanging, 걸려있도록 만든 거예요. In his office, 그의 사무실이에요. In New York, 뉴욕에 있는 사무실에 걸어놨다 그 소리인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you may hear, 당신 아마 들을 거래요. 지각동사네요. Certain people, 특정한 몇몇 사람들이, 여기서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refer 아예 외우셔야 돼요. Refer to A as B입니다. A를 B라고 언급하다, 칭하다인데 어쨌든 refer to는 하나의 식구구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as B로요. 근데 여기 to와 as 사이에 목적어가 없다라는 걸 알면 여기서는 사람이 언급한 게 아니라 언급되어지다라는 거예요. 특정한 사람이 언급되어지는 것을, 이름이 불리는 것을 내가 듣는, 당신이 듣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referred가 돼야 됐습니다. Referred. 그래서 referred to 끊긴 거죠, 그렇죠? 불려지는 건데 뭐라고 불려졌느냐 봤더니 being well read니까 많이 읽는 것으로서 불려진다. 즉 다독을 하는 사람이라고 불려지는 걸 들은 거죠. 저 사람 책 많이 읽어 라고 하는 걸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다독을 한다라는 사실이 implies, 암시하고 나타낸대요. That 이하를요. They have read, 그들이 읽어왔다라는 사실을 암시한대요. Many different books, 많은 여러 가지 책들과 and many other forms of literature가 다양한 문학의 형태들을 읽어왔다는 걸 암시를 한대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힘내서 하고 조금 쉰 다음에 다른 수업을 들어가 볼게요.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you can make, 당신은 만들 수 있대요. Yourself, 당신 스스로를요. Braver 하면 그냥 목적격 보어 형용사로 만든 것 뿐이에요. 그래서 더 용감하게 만들어주고요. And live, 살아갈 수 있대요. A more relaxed life, 그러니까 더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있답니다. Sometimes, 때때로 we find, 우리는 발견한대요. A piece of writing, 글쓰기가 hard, 어려운 상태죠. 여기도요. 어려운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된대요. 글쓰기는 어렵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뭐 하기가 어렵냐 봤더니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알게 된대요. 그리고 we need to make, 우리는 만들 필요가 있답니다. The meaning, 의미를요. 목적격 보어도 그냥 형용사로 썼죠. Clear, 명확한 상태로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여기서는 지금 다 형용사로 쓴 거였네요. 그렇죠? 또 보겠습니다. We encourage, 우리는 격려한대요. 얘는 일반적인 오형식 동사로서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잡죠. 그래서 you to bring, 그러니까 당신이 가져오기로 격려를 시켰대요. 가져와 라고 격려한 거죠. Your own bicycle, 당신 자신의 자전거를요. But, 하지만 we also have, 우리는 또한 가지고 있는 거죠. Bicycles, 자전거들인데 for rent, 빌려줄 수 있는 자전거도 있는데 웬만하면 본인 자전거 타라. 이런 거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They would have, 그들은 아마 시킬 거래요. 사역동사를 썼죠. You, 당신이 allocate, 배정하도록이요. The time period니까요. 시간의 기간을요. 뭐 할 시간의 기간이냐면요. To study each subject. 각각의 과목을 아니면 주제를 탐구 혹은 공부할 시간을 할당해 줄 수 있을 거래요. 그리고 공부할 시간뿐만이 아니라 to eat meals, 음식을 먹을 시간, to engage in athletic events니까 체육 활동에 참여할 시간, 그리고 to socialize with friends, 친구들이랑 사회화, 즉 친구랑 만날 시간, and so on, 기타 등등을 가질 시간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 학교였네요. In the past, 과거에는요, lack of information, 정보의 부족이 led, 이끌었대요. 일반적 오형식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Expeditions니까요, 탐험이 to attempt, 시도하도록이요. The summit이니까 이건 탐험가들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탐험가 팀이 시도하도록 만들었대요. The summit, 정상에 올라가도록요. Whenever, 언제마다요. Their team, 그들의 members, 구성원들이 were ready, 준비가 될 때마다. 그러니까 기상 예보를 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오늘 다들 건강하고 음식도 꽤 많으면 등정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갑자기 뭐 눈보라가 치거나 그러면은 고립돼서 죽는 경우도 있겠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괄호 안에 동사를 바꾸고 바꿀 필요가 없으면 바꾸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요. 여기서는 미리 바꿔놓고 가겠습니다. 얘를 to do로 만들어야 됐어요. Allow는 일반적인 오형식 동사고요. 여기도 그런 병렬 구조니까 to hand로 바꾸는데 to는 근데 사실 생략이 가능하기는 해요. 그리고 밑에는 help는 준사역 동사라 to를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이라서 얘도 역시나 큰 문제는 없을 거고요. 그럼 이제 해석해 보겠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she said, 그녀가 말했습니다. We can let, 우리는 허락해 줄 수 있어요. You, 당신이 use, 사용하도록요. A room, 방을요. In our company's building, 우리 회사 건물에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허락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그녀가 말했죠. Would it be possible? 가능하겠습니까? 가주어, 진주어죠. 뭐 하는 것이요? Allow him, 그를 허락해 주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To do it, 그것을 하도록이요. Over the weekend, 주말 동안이에요. 주말 동안 완성해서 그 다음에 해서 hand, 건네도록이요. 그 일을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건넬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허락해도 되겠습니까? 이 소리인 거고요. A clear statement, 명확한 진술인데요. Of the problem, 문제에 대한 명확한 진술이 will help, 도와줄 거랍니다. You, 당신으로 하여금 to come up with, 숙어네요. 생각해내도록이요. Clear options, 명백한 선택들을요. 뭐에 대한 선택이냐 봤더니 for how to fix it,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선택사항을 떠올릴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오케이. 마지막 두 지문 남았습니다. 여기도 고치고 할게요. 여기는 occupied가 돼야 됐었습니다. occupied가 되어야 됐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sit이 돼도 되고요. sitting이 돼도 됐습니다. 지각동사죠. 그렇죠? 볼게요. When you examine, 당신이 실험할 때요, your thoughts, 당신의 생각들을, 한마디로 생각할 때, you will find, 당신을 알게 될 거래요. 지각동사라고 봐도 된댔죠. Them, 그들이 wholly, 전체적으로 occupied예요. 이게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없어서 수동의 pp로 써야 된다는 거, 과거분사로 써야 된다는 거 알 거예요. 완전히 빠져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어디에 빠져 있는 고 하니 봤더니 with the past or the future니까 과거나 미래에 너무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를 잘 그래서 노력을 하면서 보람차게 보내는 사람이 없죠. 근데 과거에 미래에 얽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One afternoon, 어느 날 오후, as I wandered는 배회하다, 방황하다요. Around the shops near my hotel까지죠. 내 호텔 근처에 있는 가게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을 때 I saw, as는 때로 썼어요. 그래서 I saw, 내가 본 거죠. A poor gypsy woman이니까요. 가난한 집시 여인이 목적격 보어는 ing 써도 되고 동사원형 써도 된댔어요. 앉아있는 걸 본 거예요. On the sidewalk이니까 보도 그 길가에. Outside a subway station이니까 지하철 밖에 길가에 앉아있는 것을 봤다라는 거죠.